일자형 도형이 있습니다. 일자형 도형은 세로로 일자로 그리는 상태를 일자형 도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. 이 도형의 특징을 보게 된다면 약간 보수적인 성향이 좀 강하고 정통적인 것을 좀 많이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일에 대한 우선순위를 좀 많이 두면서 약간 새 것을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약간 옛날 것을 추구하거나 그러한 부분이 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새 것이나 뭐 개혁한다는 거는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고요. 이분들은 약간 고집, 옹고집이죠. 이런 옹고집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주장은 옹고집이 있기 때문에 자기 주장을 펼치는데 좋게 보면 자기 주장을 잘 펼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쁘게 반대적으로 보게 된다면 약간 고집을 부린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일자 도형을 만나고 이런 사람들을 상담하거나 무언가 해줬을 때는 꼭 그들의 이야기를 인정을 해줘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먼저 인정을 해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솔루션을 주거나 미션을 주거나 어떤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부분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일자형들은 열심히 쌓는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면 커다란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일어나가시는 부분으로 가면 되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일자형 같은 경우는 동그라미 같은 경우는 인간관계, 아니 환경, 돈 문제가 원만하지 못할 때 또는 음식도 뭔가 자기 스타일대로 살고 싶어하고자 할 때 나타날 수 있는데요. 그런 데는 이런 분들이 약간 단절을 하게 되는데 이 단절하지 않고 포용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줘야 한다라는 게 있을 수 있겠고요. 삼각형 같은 경우는 보수성이 강하고 약간 이기적인 생각이 좀 강할 수도 있다. 그래서 약간 인생을 잘 즐기지 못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약간 리더십을 좀 더 키울 수 있도록, 그러니까 나만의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타인과 함께 할 수 있고 타인을 좀 많이 이끌어갈 수 있는 부분으로 갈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네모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전통적인 것을 약간 좀 더 좋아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특히나 제일 네모가 어떻게 보면은 고집의 이 일자형과 제일 가까울 수 있겠죠. 근데 이분들 고집을 많이 부릴 수 있는데 이분들 마찬가지 인정을 해줌으로써 좀 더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 있게끔 순차적으로 조금씩 받아들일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게 될 수 있겠고요. S 같은 경우도 항상 기분이 좋아서 흥얼흥얼거리거나 노래를 부르며 다닌다. 이 부분은 기분이 되게 좋아서 보일 수도 있겠지만 기분이 좋다고 볼 수도 없는 부분인 거죠. S 같은 경우는. 그래서 S는 감정이기 때문에 눈에 잘 보이진 않아요.
동그라미, 네모, 세모 같은 경우는 행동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알 수 있겠지만 S는 감정이라서 그 감정만 딱 보고 났을 때 판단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흥얼거리고 노래를 부른다 해서 아, 그냥 기분이 좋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꼭 명심해 두시고요. 그래서 이분들 자기 중심 사고를 하고 약간 가족이 고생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. 그리고 의심이나 할 수 있는 부분을 원인 분석과 검증을 통해서 뭔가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도움을 주면 괜찮을 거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의심을 하게 되면 계속 생각에 의심과 의심을 계속 들어가면 부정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원인이 무엇인지 빨리 찾고 그거에 대해서 빨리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도움을 주면 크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이런 일자 도형의 샘플을 보게 되면 동그라미가 있죠. S도 마찬가지 이렇게 일자가 있죠. 이런 일자 도형들은 아무래도 좀 보기가 되게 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근데 일자형 도형이 세로만 있는 게 아니라 가로도 있습니다. 이 내 가로는 일자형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약간 무가치형이라고 좀 얘기를 하는데요. 이 도형처럼 다 일자 모양 형태로 그려져 있는 도형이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무가치형의 특징은 가치관이 없는 타입. 그러니까 자신이 생각을 가지고 있지 자신의 가치관이 좀 더 명확하지 않거나 불명확하거나 아니면 뭔가 생각을 잘 안 하고 있거나 뭔가 끌려다닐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데, 약간 삶에 지친 사람들 또는 삶에 흥미를 잃은 사람들이 약간 가치관이 없는 타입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. 이런 사람들은 주위의 환경이나 인간관계에 많이 끌려다녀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. 뭐냐면 자기 의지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쉬고 싶거나 대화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동그라미, 네모, 세모 같은 경우는 이 네모에서, 이 검사지에서 봤을 때 뭐 이 자리에 있거나 뭐 이 자리에 있거나 뭐 이 자리에 있거나 했을 때 봤을 때 우리가 9가지 동물을 봤을 때 싱싱, 냉장, 냉동을 봤을 때 아, 냉장의 자리면 그냥 보통의 수준이구나. 냉동 자리일 땐 아, 되게 많이 다운되어 있구나 라고 그냥 한 번에 볼 수가 있겠는데요. S 같은 경우는 같은 자리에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S는 냉장이 아닌 냉동의 자리로, 그러니까 한 단계 좀 밑으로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. 만약에 S가 이 자리에 있다 라고 한다면 냉동보다 더 밑에 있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다운되어 있구나 라고 해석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S는 조금 더 한 단계 아래로 해석을 해야 한다 라고 꼭 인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샘플을 보게 된다면 S 있죠. 일자도형 동그라미 있죠. S는 이 자리에 있긴 하지만 한 단계 더 밑에 있다라고 보셔야 한다라는 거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